오늘 말씀은 에스라 이 장 사십삼 절부터 칠십 절까지입니다. 느디님 사람들은 시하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옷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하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갑 자손과 사믈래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갓삼 자손과 웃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새 자손과 아스나 자손과 므우님 자손과 느부심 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할훌 자손과 바슬룻 자손과 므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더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하소베렛 자손과 브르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댜 자손과 하딜 자손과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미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삼백구십이 명이었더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단과 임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 육백오십이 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을 따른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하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방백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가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요. 그 외에 남종과 여종이 칠천삼백삼십칠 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이백 명이요. 말이 칠백삼십육이요. 노새가 이백사십오요. 낙타가 사백삼십오요. 나귀가 육천칠백이십이었더라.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힘 자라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육만 천 다릭이요 은이 오천마네요 제사장의 옷이 백벌이었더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라. 아멘.
어제에 이어 오늘의 본문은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자들의 자손의 명단, 그리고 그 수가 얼마나 되는지를 나열해주고 있습니다. 어제의 명단은 주로 유다인들의 자손과 그들을 이끌었던 지도자들의 이름이 나왔지만 오늘 본문에는 유다인의 입장에서 보면 이방의 자손들, 그리고 그 당시 이스라엘 사회에서 인정받지 못해서 이스라엘의 족보에도 들지 못하는, 어떻게 보면 정말로 인정받지 못하고 대접받지 못한 자손들의 명단이 나옵니다. 사십삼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는 느디님 자손들의 명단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느디님은 주어진 자들, 바쳐진 자들, 성전의 종들을 가리킵니다. 이들은 레위인들을 수종 들었던 자들로 나무를 쪼개는 일들, 물 깃는 일들을 주로 하였던 사람들이었지만 충성된 자들이기도 하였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들은 종이기에 바벨론에 그냥 남아 있을 수 있는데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성전을 섬겼다는 사실입니다. 종의 신분으로 성전을 섬기기 위해 그 먼 거리를 왔다는 것, 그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리고 오십오 절부터 오십팔 절까지는 솔로몬의 신하들에 대한 명단이고 오십구 절부터 육십삼 절까지는 족보가 확실하지 않은 사람들로서 이방인이지만 유대인이 된 자들도 있고 유대인이지만 이방인과 결혼함으로 족보가 확실하지 않은 사람들로 구별, 구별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육십일 절에서는 한 사람의 이름이 자세히 설명되어지고 있는데요. 그 이름은 바르실래였습니다. 육십일 장 육십일 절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이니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을 따른 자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무엘하 십칠 장 후반부에 등장하는 바르실래는 마하나임 지방의 부자로 다윗이 압살롬에게 쫓겨갔을 때 다윗 일행에게 양식과 생필품을 공급했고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갈 때는 길을 안내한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의 저자는 다윗과의 연계성을 위해 바르실래 이름을 특별히 언급하므로 바르실래는 유대인이 맞고 하나님을 향해 선을 행한 사람이기에 하나님께서는 그 선함을 성경 기록을 통해 기억해 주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선함을 행할 때 하나님은 그 선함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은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 삶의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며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자 하시는 은혜의 하나님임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선함을 갚아주십니다.
바벨론에서 예루살렘까지의 귀환 거리는 만 육천 킬로미터로 아주 먼 거리였습니다. 그리고 그 길은 아주 힘든 여정의 길이었습니다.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길은 강도나 도둑들이 도처에 있어 위험했고, 예루살렘에 돌아온 후에도 성전 건축에 많은 이방 대적자들이 방해했습니다. 귀환과 함께 성전 건축을 위해 돌아온 자들은 그만큼 대가를 치른 것이었습니다. 성경에서는 명단, 즉 족보를 열거하는 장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명단이 중요할까요? 그 이유는 그들의 희생과 헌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족보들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사실임을 드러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포로 생활하던 유다 백성에게, 유다 백성에서 노비 칠천삼백삼십칠 명이 있었다는 사실은 물질적인 복을 많이 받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칠십 년 동안 이방 땅에 살면서 안정되고 노비를 둘 정도로 정착된 땅을 떠나 이세들이 아버지의 땅 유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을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회복을 약속하신 언약을 믿으며 그 약속하심 안에 참여하는 자들의 희생과 헌신으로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성전 건축을 위하여 이들이 가진 귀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육십팔 절 하반부에서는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육십구 절 상반부에서는 힘 자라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만 육천 킬로미터를 걸어 귀환하고 성전을 건축할 때 드리는 예물은 기쁘게 드렸고 힘 자라는 대로 바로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했다는 것입니다. 그 많은 예물에는 남은 자들이 함께 도운 예물도 있었습니다. 귀한 자나 남은 자나 모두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로 행하여졌습니다. 그런데 그 예물들도 모두 지금 자원함으로 드렸고, 귀한 자들은 스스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성전 건축을 위해 행하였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교회도 성도 한 사람으로 예배가 드려지지 않습니다. 찬양하는 찬양단, 안내하는 안내위원들, 말씀 사역자들, 성도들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무엇을 하든 기쁨으로 힘 자라는 대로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한다면 그것이 바로 희생이고 헌신인 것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교회 사역을 기쁨으로 하고 계신지요? 힘 자라는 대로 최선을 다하며 자원하는 마음을 하고 계신지요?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역사를 주관하시고 하나님의 섭리대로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시기에 우리의 그 헌신과 희생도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만 가져도 하나님은 그것을 헌신으로, 희생으로 여겨주십니다. 오늘은 성도님들이 하고 계신 교회의 사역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시며 어떤 마음으로 사역에 임하고 있는지 돌아보시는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성경의 말씀은 살아있는 역사적인 사실임을 기억하며 지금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우리를 이끌고 계심을 기억하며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 안에서 사역들을 돌아봅니다. 예물도 기쁘게 드리며 힘 자라는 대로 자원하여 최선을 다해 주님을 향한 헌신과 희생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